좋아하는 나에게 안동성결교회 이규철 목사입니다. 우리 주님 안에 있는 평화와 기쁨을 기도합니다. 며칠 전 조간신문에 지난 5월 27일자로 100세를 맞은 헨리 키신저의 흥미로운 이야기가 실렸습니다. 헨리 키신저의 아들 데이비드 키신저가 100세가 된 아버지 헨리 키신저의 장수 지침서라는 제목의 워싱턴 포스트에 쓴 기고문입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것처럼 키신저는 세계 외교의 대명사입니다. 키신저는 핑퐁 외교로 미국과 중국의 수교를 이루었고 베트남 전쟁을 종식시키는 등 1970년대 세계 안보 지형을 바꿔놓았습니다. 키신저는 외교 안보 분야에서 리처드 닉슨과 제럴드 포드 대통령을 보좌하여 세계 정세 속에서의 미국의 리더십을 드높인 것으로 유명합니다. 근데 주목할 점은 그가 현직에서 은퇴한 뒤 그의 후임 국무장관 14명 중 8명은 이미 고인이 되었지만 그는 여전히 100세가 되어도 왕성하게 강연을, 저술을, 그런 인터뷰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키신저의 아들 데이비드 키신저의 눈에 비친 아버지의 일상생활은 건강생활과는 거리가 먼 것이었습니다. 식단은 돼지고기로 만든 독일 소세지 브라트루스트를 좋아했고 오스트리아의 송아지 고기 커틀릿 요리인 비너 슈니첼 등 아주 고열량의 그런 음식들을 즐긴다는 거예요. 그는 열성적인 스포츠 팬이지만 직접 경기에 참여하여 땀을 흘리는 것이 아니라 그저 관중으로 스포츠 경기를 시청하고 또 보면서 그렇게 즐기는 정도랍니다. 와, 그럼에도 도대체 헨리 키신저의 이 같은 왕성한 삶의 에너지는 어디에서 기인되는 것일까요? 데이비드 키신저는 그의 아버지 헨리 키신저가 100세가 되어도 왕성한 활동을 하는 장수 비결을 두 가지 키워드로 압축을 합니다. 하나는 세상에 대한 끊임없는 호기심이고 다른 하나는 공직자로서의 사명감입니다. 데이비드 키신저는 지치지 않는 호기심, unquenchable curiosity, 이 지치지 않는 호기심으로 세상과 역동적으로 관계를 맺고 있는 그의 아버지 헨리 키신저를 높이 평가합니다. 실제 키신저는 5년 전 95세 되던 해 인공지능 AI 문제를 깊이 파고들기 시작했답니다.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 기간 중 두 권의 책을 저술했고요. 최근 세 번째 저서 작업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데이비드 키신저 꼽은 헨리 키신저의 또 하나의 장수 비결은 사명감, sense of mission, 사명감이라는 거예요. 키신저는 애국주의나 충성심, 초당파주의와 같은 근본적 가치들을 굳게 믿고 있으며 더 나은 세계를 위해서 사명감을 갖고 뛰어난 그런 두뇌와 지치지 않는 에너지를 써가면서 나라에 봉사하기를 기뻐한다는 거예요. 전하는 바에 따르면 헨리 키신저는 미소냉전이 한창이었을 때도 당시 주미 소련 대사였던 아나톨리 도브리닌과 가깝게 지냈답니다. 키신저는 그 소련 대사를 그의 집에 초대하여 체스 게임을 두면서 그렇게 관계성을 돈독히 했다는 것이죠. 평소 키신저는 적과도 정기적으로 대화하는 것이 충돌 위기에 있는 미국과 소련 두 슈퍼파워 간의 긴장을 완화하는 것이라고 자주 강조를 합니다. 지금도 세계 정세에 대한 키신저의 조언은 세계 각국의 지도자들에게 큰 영향력을 미칩니다. 참으로 배울 것이 많은 헨리 키신저입니다. 다윗은 시편 138편 3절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바라기는 주 안에 나에게와 함께하는 모든 분들의 영혼 속에도 새로움에 대한 호기심을 가져 도전해보는 그런 용기를 가집시다. 하나님 나라 복음 진리가 증진이 되도록 뜨거운 사명감을 더욱 새롭게 가집시다. 우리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크게 행복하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